안녕하십니까, 데비루치입니다. 오늘은 출산휴가, 배우자 출산휴가 며칠이지? 아, 사 일째? 사 일째 되겠다. 사 일째 되겠다. 어, 다시. 안녕하십니까, 데비루치입니다. 오늘은 건강검진 받으러 가려고 합니다. 건강검진 받고 시간 남으면 부산 가와사키 프라자 들러서 어, 버시스 육오공이나 발칸 육오공 있으면 한번 앉아보려고 합니다. 와이프한테 이미 다 허락받았고, 걱정되는 거는 불지 보고 한다고 밤에 잠을 못 잤는데, 어, 검진 결과에 이상이 없을지가 조금 걱정이 되네요. 이 새끼 저거 여기다 대도 되겠나? 자, 이제 검진은 다 끝냈고요. 에스엠바이크에 한번 들러보겠습니다. 과연 발칸이나 버시스 육오공이 들어와 있을지. 아, 사단법인 크게 돌기. 뚜루루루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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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루루루루. 아, 스피커구나. 응, 오, 딱 깊다. 뚫어라.
아, 이제 버시스 이백오십도 한번 앉아봤고요. 키 백육십인 제가 앉아도 어, 외발 착지는 가능할 만큼 시트가 참 좋습니다. 하지만 물량이 없어요. 한 대 남은 거 먼저 찍는 사람이 임자락 하는데, 하, 발칸을 못 앉아봐서 조금 고민됩니다. 발칸 멀티류는 타봐서 조금은 아는데 아메리칸 스타일 한 번도 안 타봐서 궁금하기도 하고, 둘 다는 안되고 하나는 해야 되고, 난 신호를 잘 지키지. 음. 양아치 나빠요. 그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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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늘. 역시 그늘이 좋지. 그늘이지. 사삼이공. 어, 더워.
원하시는 원하시는 숫자 입력하세요. 단, 충분히 준비된 경우 방역 장치를 누르지 연료급을 받아주세요. 연료가 가능합니다.
어, 죽어라. 아, 아, 사이드 스탠드. <clears throat>